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북한에서 들어온 중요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11월 달에 후원금과 격려금을 보내주신 분들 잠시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만 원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장희경님, 권영택님, 이규성님, 최지철님, 정연호님, 노재원님, 최용랑님, 백병묵님, 모송자님, 김덕종님, 김명란님, 운혜샘님께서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2만원을 또 보내주신 분 계시는데요. 이춘아님, 김정연님, 진유리 커피. 이분은 계속 보내주는 분들, 진유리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3만원을 보내주신 분 또 계십니다. 송다니엘님, 손유현님, 탁용준님, 지재봉님, 송무협님 감사드립니다. 또 전명자님께서 10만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그 후원금, 좋은 소식을 보내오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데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려운데도 이렇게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물론 이 후원금을 보내주지 못하지만 계속 마음속으로 후원해 주신 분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항상 시청해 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열성 팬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 방, 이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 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저에게는 모두 은인과 같은 분들이고 소중한 분들이라는 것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구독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난리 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중국과 북한은 그 어느 때보다도 혈맹으로 더욱 강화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동맹국들과 함께 중국을 견제하는 이런 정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반발할 수밖에 없죠. 러시아까지 미국과 적대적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기 때문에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번지고 있죠. 미국은 우크라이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무기를 보내주고 있는데 러시아는 거기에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문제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지금 미로 간에, 미중 간에는 지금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이 틈을 김정은이 놓칠 리가 없죠.
러시아하고도 그 어느 때보다도 북한이 지금 협력관계를 강화해 나가고 있고, 또한 러시아에 북한의 재고로 남아있는 러시아어로 표시된 방사포탄이나 미사일들을 아마 러시아에 지금 공급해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공급해주고 있는 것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또 중국과의 관계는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정은과 시진핑 사이에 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수차례 서로 축전이 오고 갔죠. 그래서인지 지금 북한의 모든 배들, 중국에 갈 수 있는 모든 선박들이 중국으로 총출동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북한이 중국으로 갈 수 있는 선박들이 그렇게 많지 못하다고 합니다. 선박들이 낡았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 북한이 선박을 이 경제난을 때문에 건조하지 못했죠. 약 한 2만 5천 톤까지의 진배를 직접 남포 조선소나 흥남 조선소에서 제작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얼마 동안은 지금 대규모 배를 건조했다는 이야기가 전혀 들려지지 않습니다. 최근 얼마 한 3, 4년 전에 겨우 한 척, 그 한 척 배가 이제 건조돼서 바다에 띄울 때 김정은이 직접 갔던 이야기도 있었죠. 그게 벌써 까마득한 옛날이 돼버렸습니다. 그만큼 북한 선박들이 지금 상당히 낡았기 때문에 중국에 들어가서 물자를 제때 실어 나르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국의 항만들, 즉 보세 창고에는 북한이 3년 동안 사서 쌓아놓았던, 구입해서 쌓아놓았던 물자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거기는 식료품도 있고 공업품도 있고 건축자재도 있는데 또 쏘고 나가거나 못 쓰게 된 물품도 상당히 많다는 거죠. 3년 동안 국경 봉쇄가 되고 바다가 봉쇄가 되기 때문에 북한 배가 겨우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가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북한에 무역하는 사람들, 즉 중국에 있는 사람들은 북한의 중앙기관의 지시를 받고 물자를 차곡차곡 사서 계속 쌓아놓았는데 배가 제때 오지 못해서 실어 나르지 못해서 다 쏘고 나가고 변질되고 기한이 다 오래됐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기한이 오래됐고 변질된 물자들을 버려야 되는데, 폐기해야 되는데 중국이 그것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기 땅에는 폐기하지 못하니까 이런 쏘고 나는 물자들도 모두 실어가라고 한다는 거죠. 기한이 지난 물자들도 쌓아놓았는데 그걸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도 못하고 창고 비용, 보세 창고 비용은 창고 비용대로 계속해서 나간다고 합니다. 지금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왜 이런 사태가 벌어졌을까요? 그 쌓아놨던 물자들이 배가 오지 않아서 가지 못할 때는 창고를 지키는 몇 사람이 그냥 관리만 해왔는데 막상 배가 들어와서 물자를 실어 나가자고 보니까, 즉 북중 국경이 봉쇄가 풀리면서 이 항만도 상당히 많이 풀렸죠.
여러분, 예전에는 한 달 전만 하더라도 북한에서 배가 들어오면 중국항에 직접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보름 동안 격리당하곤 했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도 겨우 다니나마나 했던 거죠. 왜? 봉쇄당했기 때문입니다. 또 북한 배가 중국에서 물자를 싣고 북한의 남포항이나 흥남항으로 가게 되면 또 거기서 보름 동안 들어가지 못하고 검역을 하고 이 코로나19 때문에 방역기간을 정해가지고 배를 항만에 조팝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건 중국 배도 마찬가지고 북한 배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선박들, 즉 2만 톤, 3만 톤급 되는 이 큰 선박들이 북한에는 다니지 않았다는 겁니다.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북한에서 보름 한 달씩 조반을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물자를 내리지 못하게 봉쇄했기 때문에 실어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지금 이 단동, 동북 삼성 지역뿐만 아니라 저 광저우, 해남까지도 지금 북한의 물자들이 쌓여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오죽했으면 한국에서 중고된 배를 구입할 수 있냐 하는 그런 문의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니, 한국하고는 일체 거래하지 말라는 지시가 내렸는데 한국 중고배를 당신들한테 준다면 당신들이 가져갈 수 있냐. 그러니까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배를 주면 그 배를 직접 가져오지 못해도 제3국으로 가서 한국에 대한 그 굴자 배를 다 지어버리고 그래도 가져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바빴으면 중고 선박이라도 좀 구입할 수 있는지 그런 문의가 다 왔겠습니까? 단동항, 그리고 대련항, 위에 용코, 용코라는 것은 용구 보고 말합니다. 연영성에 있는 용구, 이 항만들의 그 보세 창고, 북한이 빌린 그 창고들에 지금 물자가 상당히 많이 쌓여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물자를 실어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변질된 물자도 있고 폐기돼야 될 물자도 있는데 중국에서는 자기들 땅에는 단 한 개의 폐기된 물자도 버리지 못한다. 북한으로 다 싣고 가라고 난리가 났다는 거죠. 정말 북한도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배가 있어야 실어가죠. 그래도 북한이 띄울 수 있는 배는 가다가 구멍이 뚫려서 침수되던 아니면 수장되던 갈 수 있는 배는, 현재 갈 수 있는 배는 총동원해서 광저우까지 해남까지 지금 내려간다는 것이 북한에서는 소식입니다. 김정은도 지금 이 겨울이기 때문에 빨리 원유나 석유와 같은, 그리고 북한 인민군 부대들에 공급할 설탕이나 밀가루, 콩기름을 우선적으로 실어보내라는 지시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걸 우선적으로 실어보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중국에서 빨리 창고를 비우라고 지금 독촉이 불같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중국에 나와 있는 이 무역일꾼들, 또 북한의 지시를 받는 이런 사람들이 발을 동동 구른다는 거죠. 북한에서는 지금 당장 필요한 물자를 실어가라고 하는데 이 항만을 관리하는 중국 당국은 빨리 여기에 있는 물자들을 먼저 비우라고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콩기름이나 설탕이나 밀가루를 사서 가져가기 전에 조개 지금 창고에 있는 물자부터 빨리 실어가라고 독촉한다는 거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북중 국경이 열려서 물자를 빨리 실어가라고 독촉하는 것이 그나마 다행이라고 합니다. 그전에는 배도 접안시키지 못하고 보름씩 봉쇄를 했기 때문에 배가 들어올 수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그런 봉쇄가 모두 풀렸다고 합니다. 배만 있으면 지금 북한이 쌓아놓은 물자, 이 단동, 동북 삼성 지역에 있는 항만들뿐만 아니라 지금 황해 지역이라고 하죠. 이 황해 지역에 있는 항만들뿐만 아니라 저 광주, 해남에까지 내려가서 물자를 싣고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볼크선이기 때문에 갈 때에는 바로 석탄과 광물자원과 수산물 일부가 지금 중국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은 금년도에도 농사가 망쳤기 때문에 지금 식량 사정이 매우 위급합니다. 그나마 중국이 북한에 대한 식량 공급을 재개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숨통은 틔울 것 같지만 실어 나를 배가 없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